연두 한결이 손잡아줘. 아이고 이쁘다 해줘 연두가. 아이 이쁘다 해줘 한결이. 연두가 한결이 우유 먹이고 있어? 어? 연두 한결이 우유 먹이고 있어? 어? 아, 기저귀 갈아야 돼?
응.
어, 연두가 갈아줄 거야?
아니야.
연두가 안 갈아줄 거야?
아,
아빠가 갈아줘?
내 거야.
연두가 할 거야?
응.
<laughs> 한결이 뽀뽀해줘. 한결이 뽀뽀. <laughs> 한결이 뽀뽀 안 돼? 어?
이거 먹고.
어.